심한 곱슬머리 감쪽같이 생머리로 만드는 매직. 원래 생머리였던 것처럼 자연스럽게 매직하는 방법 궁금하신가요? 지금부터 Gayeong이랑 동쌤이 쉽게 알려드릴게요. 고고싱!
4개월 전에 매직을 했던 강곱슬의 가는 머리입니다. 끝에는 전에 했던 매직이 남아있고요. 5cm 정도 곱슬이 자랐습니다. 이 머리에 깔끔하고 자연스럽게 매직을 해볼게요.
짧은 머리는 꼬리빗으로 약을 바르면 더 빨리 바를 수 있대요.
꼬리빗을 사용해서 건강모 매직약을 빠르게 발라볼게요. 가늘고 곱슬이 심한 머리는 약을 덕지덕지 바르면 갑자기 무너지면서 머리만 상하고 곱슬도 안 펴지는 상황이 생기기도 합니다. 연결 부분이 무너지지 않게 약은 조금씩 얇게 발라주세요.
왼손에 힘을 주고 오른손으로 약을 고르게 펴발라주세요.
부족하면 재도포를 해줍니다. 곱슬이 펴진 게 보이면 살살 빗질을 해서 밑에까지 연결을 해주고요. 마지막으로 산성 펌제를 바르고 5분 뒤에 샴푸할게요.
샴푸 끝! 수분기는 있지만 손에 묻어나질 않을 만큼 머리를 말려줄게요.
워낙 잘 안 펴지는 강곱슬 머리라 수분 매직을 할 건데요. 곱슬이 가장 심한 앞쪽부터 150도로 가볍게 펴줄게요. 새로 자란 곱슬은 지금 수분 매직으로 잡고 전체 윤기는 이따 2차 프레스할 때 잡을 거예요.
뭉텅뭉텅 두껍게 잡아서 170도로 한 번씩 훑어줄게요. 이제 중화할게요. 샴푸하고 왔어요. 곱슬머리는 감자마자 바로 말리는 게 중요하대요.
에센스를 바르고 머리를 바로 말려주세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눌러주세요. 다음 주에 또 만나요. 안녕!